아니, 그걸 왜 버려? 어, 뭐야? 저는 실비김치 진짜 자주 먹거든요? 김치 자체도 맛있지만 사실 이 양념이 쓸 때가 진짜 많은데 죄다 김치만 먹는 거예요. 오늘 교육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뜨거운 밥 사이에 치즈를 넣어 녹여주고 실비 양념과 마요네즈 꼭 넣어야 돼. 다음 참치와 김가루를 넣고 싹 비벼준 다음 주먹밥으로 만들어주면 와씨, 극락 급행열차 뿌뿌. 근데 맞아라 이씨. 이걸론 조금 약하다고요? 튀김가루와 부침가루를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고 액젓과 물을 넣어서 반죽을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 실비 양념도 넣어주고요. 아, 이제 후라이팬에 반죽을 넣어주고 실비 파김치와 해물을 넣어줍니다. 계란물도 싹 둘러주고요. 참고로 요리 유튜브 아니에요. 그럼 뭐냐고요? 저도 모른다니깐요. 와, 이거 보이시나요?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